어제 이곳에서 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어, 현장이 많이 지저분하고 이런 부스 같은 것들이 설치되어 있고 지금 현재 철거 중입니다. 어, 이곳이 마포 나루터, 이제 저쪽에 보이는 저 데크 계단이 하늘공원 꼭대기로 가는 곳입니다. 어, 하늘공원 가려면 여기 다리 건너가야 됩니다. 하늘공원으로 바로 가는 데크 계단이 있고 좌우로 도로가 있는데 셔틀버스 같은 맹꽁이 열차라는 것이 하늘공원으로 바로 갑니다. 이렇게 하늘공원 가는 길 써있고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도 되고 여길로 가도 되고 차 타고 가도 됩니다. 탑승 매표 줄 둘 다 너무 긴데요? 하늘공원 운영 시간이 이렇게 따로 있네요. 보통 뭐 동절기 일곱 시, 하절기 다섯 시 때. 저는 그럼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아, 금방 올라가길 바랍니다. 여기 데크 계단 중턱에서 이렇게 월드컵 공원, 마포구청, 그리고 뭐 저 멀리 안개 너머 육삼빌딩도 보이고 전구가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계단에 이렇게. 이게 저녁이 되면 다 켜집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한 노란색 음성 빛깔을 보여줍니다. 금방 다 올라왔어요. 한 십 분, 십오 분? 그냥 걷는 게 낫네요. 여기 그리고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생각나서 얘기하는 건데 줄이 많이 서 있다. 만약에 혼자 오셨으면 조금 빨리 탈 수 있어요. 왜냐면 자리가 애매하게 딱 하나씩 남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딱 낑겨 타면 되거든요. 뭐 둘이나 셋이나 넷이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손님한테 얘기하고 어, 생각보다 빨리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 아래 이렇게 코스모스가 이렇게 예쁘게 폈고 뒤에 미디어시티, 여기 외국인 관광객이 진짜 많네요. 제가 거의 몇 년 동안 매년 왔는데 이 정도 급은 아니었는데 진짜 많습니다. 현재 위치 보이죠? 중간 쭉 질렀다가 뭐 사이사이도 들어가 보고 여기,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여기 또 핑크뮬리 명소였거든요. 근데 핑크뮬리는 다 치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핑크뮬리 빛 비추면은 여기 억새는 좀 큰 것 같아요. 거의 제 키, 제 키보다 더 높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뱀도 출몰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얇은 긴팔 추천합니다. 또 이런 편한 길이 나오네요. 우선 여기도 한번 걸어가 보고 저쪽에 무슨 꽃 같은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꽃인지 뭐 얼마나 폈는지 예쁘게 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꽃이 이제 코스모스였습니다. 와, 아직도 코스모스가 활짝 펴있네요. 제 영상 보시면은 강원도 갔을 때 그때가 구월 초 그때 코스모스가 폈었거든요. 여기는 이제 활짝 폈네요. 여기서 서울 정원 박람회라는 걸 했었어요. 그리고 어제까지가 억새 축제의, 억새 축제의 공식적인 기간이었습니다. 예, 정말 아름답고 사람 진짜 딱, 적, 딱 좋게 와 있습니다. 확실히 정원 박람회 이런 걸 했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설치되어 있고 그전에는 일체 없었거든요. 나는 일부 이렇게 살짝 되어 있는 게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전망대 같은 거 있는데 없나 봐요. 억새가 높아서 그 너머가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뭐가 안 보여요. 이렇게 무대도 있고 여기 무대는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요. 위에 높이 있으니까. 외국어가 많이 들려요. 한국, 한국말만큼. 외국 관광객이 진짜 많아졌네요. 어, 외국인들을 위한 어, 기본적인 결제 시스템, 교통 시스템, 뭐 인증 시스템 바뀌어야 합니다. 이건 진짜 팩트입니다. 너무 불편해요. 이런 지푸라기 조형물들도 있고 조형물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이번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만. 한국인 반 외국인 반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외국인들은 뭐 이런 날 투어 올만하죠. 한국인들은 이제 일해야 되니까 평일엔. 그것도 월요일인데 시기에 맞춰 충분히 데리고 올만합니다. 기분 노-, 너무 좋아지는 곳일 것 같아요. 이번에 여기서 보이는 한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이는 게 월드컵 대교 이겁니다. 전망대가 없어요. 예전에 있었던 전망대에 있었거든요. 그 원형으로 동그랗게 돼갖고 쭉 올라가서 사람들, 오늘 좀 미세먼지 때문에 살짝 뿌옇게 보여요. 근데 서울은 이런 경우가 좀 음, 아쉽지만 많습니다. 어, 이제 볼 만큼 본 것 같고, 어, 요 길 또는 굽이굽이 들어가서 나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웃긴 게 이게 뭐냐면 영상과 사진으로 보는 게 솔직히 더 이뻐요. 왜냐면 내 눈에 들어오는 그런 화각보다 카메라로 들어오는 게 훨씬 크고 넓고 그래갖고 카메라로 보는 게 더 이쁩니다, 여러분.
한 길 건너뛰는 거 아무리.
아, 나 이런 길 싫은데 가보지. 으악! 아, 몸에 찐득이 붙을 것 같아. 하지만 어, 시청자들을 위해서. 원래 여기 핑크뮬리 있었거든요. 없어요, 근데. 편도 있어서 결제하면 됩니다.
입장료가 없으니까 여기서
여기 영어 메뉴판도 있고 어, 직원들이 친절하신 것 같아요.
이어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뒷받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